에스라 4장 4절. Ezra chapter 4, 4, 4. 그 땅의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고 건축하는 그들을 방해하며 그들을 반대할 모사꾼들을 고용하여 그들의 목적을 좌절시키려 하였으니 페르시아의 코레스 왕의 모든 날과 페르시아의 다리오 왕의 집권 때까지 그리하였더라. 아하수에로의 7위 때, 곧 그의 7위 초기에 그들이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민을 걸어 왕에게 고소장을 썼더라. 아탁세르세스 시대에 비슬람과 미드르닷과 타브엘과 나머지 그들 동료들이 페르시아의 아탁세르세스 왕에게 글을 올렸는데 그 편지의 글은 시리아 언어로 기록되었으며 시리아 언어로 해석되었더라. 총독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예루살렘을 걸어 아탁세르세스 왕에게 이같이 편지를 쓰니라. 그때 총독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들 동료의 나머지가 썼으니 곧 디나인들과 아발삿인들과 타풀인들과 아팔새인들과 알크위인들과 바빌론인들과 수산인들과 드하위인들과 엘람인들이며 또 위대하고 고귀한 아스나팔이 데려와서 사마리아의 성읍들에 정착한 민족들의 나머지와 강 이편에 그 당시에 있던 나머지더라. 그들이 그에게 곧 아탁세르세스 왕에게 보낸 편지의 사본이 이러하니라. 강 이편에 지금 살고 있는 왕의 종들이. 에스라 4장 4절. 그 땅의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고 건축하는 그들을 방해하며 방해는 다음과 같은 것들로 다가온다. 비웃음, 유대적인 배척, 테러, 지하드에 의한 위협, 종교 통합 제한, 목사에 대한 비방, 타협의 상황에서 목사를 함정에 빠뜨리기. 이것들 가운데 가장 치명적인 것은 에스라 4장 2절에 우리도 너희가 하는 것처럼 너희 하나님을 찾으며이다. 이것은 이슬람이 지난 50년 동안 미국에 대하여 계속적으로 말해온 내용이다. 모슬림들이 하는 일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달신이 그리스도인들의 하나님과 동일한 신이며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임을 확신시키는 것이다. 알라라는 말은 그들에 따르면 단순히 신, the God이라는 뜻이다. 거기에 특정한 이름을 부여하지 않음으로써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어떤 이름에도 자신의 신을 꿰어 맞출 수 있게 한 것이다. 따라서 그들이 신이라는 의미로서 알라를 말할 때는 실상은 아무 의미도 없는 것이다. 알라에게는 어떤 이름도 없다. 그래서 만일 누군가가 알라를 여호와라고 부르거나 그 외의 다른 이름으로 부른다면 그들은 동일 인물이라고 주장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다.
에스라 4장 7절. 아탁세르세스 시대에 비슬람과 미드르닷과 타브엘과 나머지 그들 동료들이 페르시아의 아탁세르세스 왕에게 글을 올렸는데 그 편지의 글은 시리아 언어로 기록되었으며 시리아 언어로 해석되었더라. 페르시아 왕에게 보내진 편지는 시리아어로 되어 있다. 이 시리아어는 성경에 나오는 제3의 언어인데 흔히들 성경은 히브리어와 헬라어로만 기록되어 있다고 말한다. 이는 정확한 말이 아니다. 다니엘 2장 4절부터 8장 1절까지는 모두 시리아어, 즉 아람어로 기록되어 있다. 에스라에서도 여기 8절부터 6장 18절까지 모두 아람어로 기록되어 있다. 에스라 4장 8절. 총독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예루살렘을 걸어 아탁세르세스 왕에게 이같이 편지를 쓰니라. 예루살렘을 걸어 이같이 편지를 쓰니라 라는 말을 주의 깊게 살펴보라. 그 의미를 파악했는가? 예루살렘은 화평의 왕께서 세계 평화를 가져오실 곳이다. 팔레스타인들과 아라비아인들은 시편 2편 6절, 132편 14절, 68편 16절, 역대기상 23장 25절, 그 외 이와 같은 109절 이상의 말씀들에 대항하여 이 편지를 썼다. 시편 122편 6절, 예레미야 33장 16절, 에스겔 43장 7절, 역대기하 7장 16절, 열왕기상 9장 3절을 들었는데 예루살렘을 걸어 당신이 이 편지를 썼다고 상상해보라. 교황 요한 바로 2세는 2003년에 그렇게 했다. 그는 예루살렘을 유대인들에게 주는 것은 불법이고 형평에 맞지 않는 것이라고 말했다. 에스라 4장 9절. 그때 총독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들 동료의 나머지가 썼으니 곧 디나인들과 아발삿인들과 타풀인들과 아팔새인들과 아클유인들과 바빌론인들과 수산인들과 드하위인들과 엘람인들이며 이 성읍들에 거하는 거민들을 사마리아인들이라고 불렀다. 그러나 이들은 사마리아로부터 온 것이 아니었다. 이들은 바빌론, 아시리아, 페르시아로부터 왔다. 팔레스타인인들은 팔레스타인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다. 소위 서안지구에 있는 400만 명의 팔레스타인인들 가운데 정작 팔레스타인에서 태어나고 자란 사람들은 60만 명도 안 된다. 이들은 모슬렘 테러리스트들, 즉 하마스, 헤즈볼라, 페다인, 팔레스타인 해방기구, 모슬렘 형제단을 구성하는 자들로서 레바논, 리비아, 시리아, 트랜스요르단, 이라크, 이란, 이집트로부터 팔레스타인으로 들어왔다.
에스라 4장 10절. 또 위대하고 고귀한 아스나발이 데려와서 사마리아의 성읍들에 정착한 민족들의 나머지와 강 이편에 그 당시에 있던 나머지더라. 벌링거는 아스나발이 페르시아의 수도인 수산으로 들어온 유일한 아시리아 왕이었다고 말한다. 아시리아인은 멸망의 아들을 말하는 이름들 가운데 하나다. 왕께 고하나이다. 왕께로부터 우리에게 올라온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반역적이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여 그 성벽을 세웠으며 그 기초들을 연결하였나이다.